여름철 모기 퇴치 and 예방 방법 열 가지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름만 되면 정말 귀찮은 모기 퇴치 꿀팁 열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간단하면서도 효과 좋은 방법들이니 끝까지 봐주세요. 일. 문틈, 창문틈을 잘 막아주세요. 모기가 우리 집에 못 들어오게 틈부터 잘 막는 게 제일 기본이에요. 이. 모기가 싫어하는 향을 써보세요. 라벤더, 시트로넬라, 페퍼민트 이런 향을 모기들이 정말 싫어해요. 삼. 모기기피제 꼭 챙기세요. 외출할 때는 피부에 바르는 모기기피제 진짜 필수템이에요. 사. 모기향이나 전자 모기 퇴치기 틀어주세요. 잘 때는 특히 필수입니다. 요즘은 향도 안 나는 전자제품도 많아요. 오. 어두운 옷은 조금 피해주세요. 모기들은 어두운 색을 더 좋아하니까 밝은 색 옷이 훨씬 잘 안 물려요. 육. 습도 관리 꼭 해주세요. 모기는 습한 걸 정말 좋아하거든요. 가끔씩 환기도 시켜주고요. 칠. 집에 고인 물이 없게 관리하세요. 화분 받침 같은 데에 물 고이면 모기 알 엄청 잘 나요. 팔. 모기장 적극 활용하세요. 창문에도 잘 때도 아기 유모차에도 모기장 딱 쳐두면 좋아요. 구. 선풍기를 틀어주세요. 모기는 바람을 아주 싫어해요. 바람이 있으면 모기가 잘 못 날아다녀서 선풍기 켜두면 효과 있어요. 십. 모기 퇴치 식물 키워보세요. 구문초, 레몬밤, 바질 같은 식물 키우면 모기 예방에 도움돼요.